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거의 삼 주 동안 영상을 못 올렸더라고요. 계속 마음이 쓰였는데 우선 기다리신 분들께 죄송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동안 저 좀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 근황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침 여덟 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집에 티비를 처분했었잖아요. 스탠바이미 같은 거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스탠바이미를 살까 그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 이유로 요즘에, 요즘은 아니고 약간 옛날부터 핫했던 것 같은데 그 이썸님이 만드신 삼탠바이미 그거를 만들어 보려고 모니터랑 이 스탠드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 일하고 있었는데 이거 배송 와가지고 너무 궁금한 거예요. <laughs> 빨리 해보고 싶은데 사실 이거 좀 무겁고 커가지고 혼자 할 수 있을까 싶긴 한데 원래 남편 퇴근하면은 같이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도 한 힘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려고요. 너무 궁금해서 못 참겠어요. 이거 모니터 안 되면 스탠드라도 제가 한번 조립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스탠드 이거 모블랩스에서 구매를 했고요. 나무궁이랑 모블랩스랑 또 한 군데 어디였지? 이름 까먹었는데 그 세 가지가 그 삼탠바이미 만드는데 스탠드로 제일 유명하더라고요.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간단히만 해보자면은 그 스탠바이미는 뭔지 다 아시죠? 삼탠바이미가 뭐냐면 삼성 제품 모니터를 스탠드에 똑같이 이렇게 해서 스탠바이미처럼 만드는 그런 조합을 삼탠바이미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탠바이미나 삼탠바이미나 뭐 막 뭐가 더 낫다 이럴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이제 취향에 맞게 구매하거나 고르면은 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삼탠바이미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스탠바이미가 풀에이치디밖에 안 된대요, 화질이. 근데 포케이로도 요새 영상이 많이 나오니까 좀 더 좋은 화질로 보고 싶고 그거에 비해서 너무 가격대가 비싼 거죠. 그리고 화면은 작고. 근데 사실 스탠바이미가 마감이나 뭐 안정성이나, 왜냐면 원래 그렇게 나온 제품이니까 디자인이 약간 삼탠바이미 뭐 제가 직접 해서 보진 않았지만 블로그나 이런 데 봐도 조금 원작의 디테일은 확실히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모니터가 이십칠 인치, 삼십이 인치, 사십삼 인치 이렇게 있는데 저는 사실 삼십이 인치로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일할 때 이십칠 인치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 그걸로 한번 그때 더글로리 시즌 투 나왔을 때 봤었어요. 근데 뭐 적당히 괜찮은 것 같아서 그랬는데 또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계속 거거익선이라고 사십삼 인치를 사야겠다는 거예요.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걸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십삼 인치를 골랐더라고요. 그래서 사십삼 인치를 고르게 되었고 어쨌든 전 서론이 길었는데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뭐 되게 옵션이 엄청 많아가지고 좀 머리가 아프긴 했는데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그 사-, 사장님이 추천해주시는 그 옵션 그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거의 그대로 구매를 했고 저는 그 나무판 샀습니다. 이름 동그라미. 너무 귀엽죠? 그래서 아마 이게 제 생각에는 그 동그라미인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남편한테 먼저 해본다고 안 했는데 집에 와서 설치가 돼 있으면 엄청 놀라겠죠? 제가 선택한 옵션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밑에 자막으로 써놓기는 할게요. 이거는 매립선인 것 같고요. 이 핀 오 미터로 했습니다. 사십삼 인치는 이 핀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선이 넉넉한 게 좋을 것 같아서 오 미터 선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오, 되게 잘 밀린다. 이게 자작나무인가? 무슨 진짜 나무라고 하던데 나무 냄새가 확 나네요. 으차. 이것도 무거운데 모니터는 못하겠다. 일단 이쪽으로 가렴. 이게 되게 복잡하네. 대사 마운트 만들기. 아, 엄청 이렇게 뭐가 많이 왔어요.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이게 제가 블로그에서도 봤는데 이 볼트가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되게 어렵다고 정리를 해놓으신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분 거 링크를 저장을 해놨었는데 그분 거 링크를 보고 조립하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나에겐 발이 있으니 해보겠어.
결국 모니터를 저 혼자 할 수 없어서 저녁 먹고 지금 하려고 합니다. 상용씨랑 쌍용씨랑 해볼게요. 일단 뭐냐면 이거 베사 마운트까지 했어 내가.
모니터, 모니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러고 이거까지는 했어. 근데 내가 봤을 때 티비 스탠드 설치 플라스틱 와샤를 올려놓으래. 그게 뭔지 모르겠단 말이야.
적혀있지 않을까? 플라스틱 와사가 딱 봐도 저거 같은데?
뭐?
이거 플라스틱 와사 아니야?
어? 모니터를 꺼내야 되는 것 같긴 해.
어?
야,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커?
응.
어, 뭐라 그러면.
그냥 써? 아니 내가 사진 보여줄게.
아니 나, 아니 그, 문 내린다?
어?
문 내린다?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아 근데 사진으로는 그게 안 커 보인다니까. 웃긴 게 이렇게 진짜 실제로 눈으로 보는 거야?
이게 무슨 삼태 이게 무슨 스탠바이미야. 이거 티비지 그냥.
어, 누가 자꾸 사십삼 인치 괜찮다는 거야. 이거. 사람들이 사십삼 인치 매물이 많네? 너무 커서 다 파는 건가? <laughs> 진짜 웃겨.
야, 이게 무슨 스탠바이미냐고.
Stand by me, 날 바라봐줘. 음.
와.
두근두근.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아니 잠깐만 잠깐만. 됐어 됐어.
오, 이거 다 봐봐, 가서 봐봐, 가서 봐봐.
됐어. 와, 딱 좋아.
괜찮은데?
응.
좋은데?
어.
그거 어딨어? 조그만 거.
이거 안 들어가.
빰빰 빠라밤. 오!
어.
<laughs>
반가워요.
와.
야, 좋은데?
스크린을 통해 세상을
괜찮은데?
오!
경험하세요.
괜찮네.
좋은데?
어느 쪽이 편하세요? 방법으로
오!
음량 버튼을 길게 누르.
괜찮은데? 응. 응. 응?
이거 해야 돼.
마음에 드는데? 왜?
있는 거 찍으라고.
어?
아, 찍고 있어.
응.
튀김 두 개 추가.
고민 더 안 해봐도 돼?
이거랑 그 어묵 하나만 올라가죠, 어묵튀김.
네.
어묵튀김 하나 추가랑 그리고 새우 추가랑 새우 두 개 추가요.
네. 네. 네.
맛있겠다. 이거 왜 이렇게 국물이 많아? 와우. 그 근처 가서 그 근처 공원 갈까? 아, 내가 돗자리 챙긴다는 게.
어차피 우리 집 들려야 돼.
왜?
카운터 갈 거면.
왜?
아, 아니네. 돗자리 챙긴다며. 그 치킨이야.
맛있는데?
응.
먹어봐.
몰라 또.
갑자기 차단바 옆으로 걸어가다가 <laughs> 차단바에 커피 이거 해가지고 약간 엘에이의 그 악몽이 사라지지 않았는데 상영? 어?
그러니까.
어떡해?
아, 몰라. 카톡 가야지. 뭐.
하지 말고.
아, 목주름이 많아졌네.
그거 뭐가 많아져?
목주름.
왕목이잖아, 왕목이. 빅보틀 강추입니다. 와인 사러. 강추.
음, 예쁘다. 다 나왔네.
으.
너무 다 나왔다. 어떻게
이렇게 중앙에 서 있는 게 맞아?
유튜브 유튜브 나오는 건가요? 유아 유아.
아니, 우리 사진 찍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영상인데? 영상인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민희 씨의 남자친구이자 예비신랑이.
울컥하는데? 나는 정말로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어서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한다고 말하기 전에 고맙다고 먼저 말하고 싶어. 어, 지금까지 나랑 함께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나랑 함께 하기로 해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
One winner, forty-two losers. I eat losers for breakfast. Breakfast. Maybe I should have had breakfast. Oh, brekkie could be good for me.
그리고
뭐?
쉰지. 여기 갈 거야?
뭐라고?
여기가?
여기 밖에 앉을까?
여기가? 밖에 너무 차라리 여기를 앉아, 차라리 여기.
딱딱한 의자네. 뭐 먹고 싶은데?
뭐 먹을래? 에그 타르트도 괜찮을 것 같고.
바나나 해줘. 어, 맛있겠다.
하나?
응.
이 바나나 브레드 그냥 그 이모가 해주시는 바나나 브레드 그 맛 아니야?
맞아.
그냥 이런 거 먹을래? 그냥?
이- 이미 집어서 다시 넣을 수 없어.
그냥 그거 그냥?
에이. 잘 먹겠습니다.
물티슈 좀 많이.
어, 머리 봐. 근데 머리 맨 처음에 잘랐을 때 있잖아. 뭐야. 머리 이만큼 잘랐었던 거야. 이게 이거 이만큼 기른 거야. 그리고 두 번째 잘랐을 때 이만큼 조금 빼고 이만큼 잘랐거든. 머리가 빨리 자라는 것 같아, 나. 영양분이 다 머리로만 가나. 네.
어떤 생각하고 보인다 보여?
너무 많이. 어? 뭐 막 갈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하고 이런 거야?
별로야.
슬생은 뭐야?
흥미로운 생활.
슬생은 뭐였어? 뭘 배우는 거였어?
자, 우선 저 인사 인사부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한 백대명산 도전기 밴드 김재기 인사드립니다.
와.
밴드장입니다.
네, 빨리 먼저.
어, 안녕하세요. 저 예림이 고등학교 선배 안상영이라고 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도 선배 윤우리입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요?
네.
오.
자, 그러면 저 히말라야부터 합니다. 문제는 간단합니다. 그죠? 뭐 복잡한 거 아닙니다. 알겠지? 예를 들면 자, 자 질문합니다.
어.
자, 우리가 오늘 가는 이곳이 천안입니다. 그죠? 그래서 질문 들어갑니다. 천안은
출발. 어?
한 개 먹고 갈까요? 네. 아, 잠깐요.
출발.
떡 하나 먹고 올라갑시다. 그러면.
한 걸음 산악회? 대박이잖아. 이게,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멋이라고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어때요? 어? 이거 떨어지신 것 같아요.
머리에서 그런 거예요?
<laughs> 어?
사백팔십 년 됐어, 사백팔십 년.
산행 시작.
하던가요? 안 하던가요?
막 웃으면서 막 나 부끄러워하면서.
저희 한라산 갔었거든요.
아, 어디로? 성판악으로 올라왔구나.
어, 네, 성판악으로.
그래가지고 어디로 내려왔어요? 반대쪽 관음사로?
어, 아니, 어, 아니요?
똑같은 길로 내려왔어요.
똑같은 길로 내려왔어요.
아,
너무 내려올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렇죠.
네.
한라산도 사실은 그렇게 재밌는 산이 아닌데 <clears throat> 반대로 내려와야 재밌는 걸 많거든요.
어.
아.
아, 그렇구나. 오백 미터였어?
아, 본격적인.
그럼
두세 개 다.
그야.
할만한데?
정상 열두 시에 도착.
그리고 지금 시간도
가위.
응?
아홉 시면은 시간 무슨 시간인데, 그죠?
아, 왔어? 반 정도 왔네. 삼 분의, 사분의, 오분의 삼?
또 일 코스네. 팔각정 헬기장 광덕산이네. 하는 거야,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왼쪽?
어, 여긴 빡세고.
어차피.
현수막은 이게 놔놨고 꽃다발, 꽃다발을 증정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아, 저희요?
어르신.
<laughs>
네네네.
오케이.
그
이걸 내가 누구 줘야 되는 거야, 그럼?
어머니.
어머니?
응.
어, 행사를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증정식이야.
물,
귀여워, 냄새 맡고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일 년 좀 더 됐는데 다 돌았어요? 그럼 매주 산에 가, 가야 되겠네?
네, 매주 안 왔어요.
보통 삼 년 걸려요.
자, 준비합니다.
근데 너무 빨리 돌아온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들 빨리 돌아요.
위치로 갑시다.
귀여워. 귀여워. 원래 산 자, 산 자주 다녀요?
안녕히 계세요. 이모들 안녕. 그래.
에?
원래 산 자주 다녀요? 애기도?
예, 얘는 산 잘 다녀.
오.
다리가 튼튼해, 근육.
<laughs> 우와, 진짜 네 근육 봐.
저거요?
대박이라고.
대박이네? 와.
미치겠다. 이거 뭐야?
그럼 꽃은 아직 꽃이 났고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요 옆에.
저희는 어떻게 있어야 돼요? 네. 네.
내가 들고 있을게.
꽃은 나중에 살 거니까.
아.
네, 고맙습니다.
와.
한 대장님의 완등 액자 정정이 있겠습니다.
액자 어딨어?
자, 액자가.
아, 졸라.
네.
뜯어야 되는데.
자, 축하 꽃다발 등장.
와!
자, 박수!
와, 축하드려요.
현수막 똑바로 해라.
다섯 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
마무리 짓겠습니다.
파이팅!
어, 야심차게 해가지고.
근데 원래 날도 안 좋았지.
홍사오리 번호요?
아니야, 날은 좋았어.
공사일 오오육오에.
그날.
할머니 후들거려. 후들 후들.
후푸푸푸?
뿌뿌? 난 그리피도.
어?
난 슬리데린.
내가 슬리데린이라니까?
너 후푸푸라니까. 너 후푸푸였다고.
다시 해볼까?
어.
난 그거보다 난 그거. 넌 이런 거 해라. 산악인의 선서. 산악인의 선서 해라. 해 이거.
사랑의 선서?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여기 다 앉아 계셨던 거구나. 이렇게? 요리사 아니야? 산악인의 선서. 산악인의 선서.
다 목 나오던데 죽?
여긴 죽이야? 조금만 되는가?
직접 부산에 좀 더 가서 섭외해서.
너무 웃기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역시 직장생활 해서 승승장구할 거예요.
<laughs>
승승장.
우리 젊은.
아, 저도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두 분 백 대 명산 그 완등 이렇게 하면서 너무 그 감동이 와닿았어요. 저도 그 후배 부부로서 이렇게 어른이 돼, 더 어른이 되어서도 이렇게 어머니 아버지처럼 사이좋게 뭔가를 같이 이렇게 하면서 어려우나 즐거우나 같이 이렇게. 오!
순전히 자신만의 노력으로 완등한 결과이니 오늘 하루는 뜨겁게 사랑해도 됩니다.
와! 기억이 안 나셔.
만남이 있다면 또 젊은 친구들 고맙습니다.
와. 와!
마지막으로 완등자에 대한
와!
와.
너무 귀여워.
안 보여.
보방. 보방.
보방.
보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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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